여자라면 누구나 좋아할 만한 기념일 선물 탑 텐. 십 위 향수. 여자들은 은은한 향기에 민감하죠. 평소 상대방이 좋아하는 향을 알고 있다면 그 향수를 선물해보세요. 구 위 액세서리. 목걸이, 귀걸이, 팔찌 등 액세서리는 언제나 여자들의 로망이죠. 팔 위 화장품. 피부 타입이나 평소 여자친구가 좋아하고 사고 싶어하던 제품을 알고 있다면 화장품은 특별한 선택이 될 수 있어요. 칠 위 가방. 가방은 여자들의 패션을 완성하는 중요한 아이템이죠. 평소 상대방의 스타일을 고려해서 실용적이면서도 예쁜 가방을 선물해보세요. 육 위 지갑. 매일 사용하는 지갑은 받는 사람에게 항상 당신을 기억하게 해주는 선물이에요. 고급스러운 가죽 지갑이나 개성 있는 디자인의 지갑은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. 오 위 꽃다발. 특별한 날 예쁜 꽃다발은 로맨틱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. 특히 상대방이 좋아하는 꽃으로 만든 꽃다발이라면 더욱 감동을 줄 수 있을 거예요. 사 위 시계. 시계는 패션 아이템으로서의 기능뿐만 아니라 시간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의미 있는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. 삼 위 주얼리. 반짝이는 주얼리는 여자라면 누구나 좋아하는 선물이죠. 특히 다이아몬드나 보석이 박힌 주얼리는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이 위 명품. 명품 브랜드의 가방, 지갑, 액세서리 등은 여자들의 워너비 아이템이죠. 예산이 허락한다면 명품 브랜드 제품은 최고의 선물이 될 수 있을 거예요. 일 위 이벤트. 물론 선물이 전부가 아니죠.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가장 좋은 이벤트는 당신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일 겁니다. 근사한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거나 특별한 여행을 계획해보세요.